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일하시는데 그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분별하기 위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까요? 멈추어 서서 바라보는 겁니다. 멈추어 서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는지 먼저 바라보는 겁니다. 이걸 응시라고 이야기하는데 성경에서는 이 응시를 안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안식이라는 것은 멈추는 것, 쉬는 것을 안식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멈출 뿐만 아니라 반드시 눈을 떠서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, 내 삶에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를 응시하는 겁니다. 이 응시하는 훈련 없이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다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스스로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하다가 거기에 지쳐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. 아담은 오늘 읽은 본문에 이 장 처음에 보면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라는 본문으로부터 출발하는데 이 안식의 경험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장 십팔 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비전, 하나님의 일하심의 내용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. 안식이 우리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할까요? 삶에서 늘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바라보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. 매 주일마다 일과를 멈추고 예배하는 것도 안식이고, 매일 아침마다 눈을 떠서 다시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밤에 잠을 자고 나서 일어나는 안식 후의 삶입니다.